안녕하세요. 은세입니다. 네, 오늘은 구체관절인형 옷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주문을 했는데 이제 왔어요. 근데 <laughs> 엄마가 뜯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긴 했는데 그래도 영상을 안 찍으면 좀 아쉬워서 뜯어도 찍겠습니다. 네, 영상 되게 오랜만이죠? 이렇게 왔는데 <laughs> 네, 일단 뜯어볼게요. 먼저 이런 주문 내역서, 이렇게 왔어요. 먼저 덤부터 뜯어볼게요. 먼저 옷걸이 왔고요. MSDG 사이즈거든요, 제게. 근데 아직 인형은 안 왔어요. 카드, 쫄바지인가? 뭐 이런 거, 바지 종류? 하의 왔구나. 아, 하의 왔고요. 인형 주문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. 이거는 바지, 스키니? 이거죠? 여기 보시면 여기 컬러 스키니 핑크 MSDG 사이즈 수량 하나고요. 32만, 아니, <laughs> 32만 32,000원이에요. 죄송해요. 이렇게 바지가 있고요. 지금 제가 이불 위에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단추가 두 단으로 돼 있고요. 주머니 뒤엔 이렇게 돼 있어요. 9, 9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은 이거예요. 이 옷인데 이거는 여기 MSDG 파스텔 간가리 니트 핑크 수량 하나고요. 22,000원입니다. 여기도 99라고 써져 있고 되게 신기해요.
여기 보면 진짜 꽃이 이런 게 있어요. 라벨? 다음 건 이거예요. 헤어밴드. 헤어밴드인데 철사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맞게 이거 MSG 아니 그 뭐지? 제 인형이 6, 7인치예요. 그래서 6, 7인치로 샀고요. 여기 6, 7인치라 써져 있어요. 초점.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진짜 됐다. 로맨틱 와이어 헤어밴드고요. 수량 하나 5,000원이에요. 네, 이번에는 이 MSDG 베이지 크루즈가 블랙 수량 하나 30,000원. 바로 이 옷입니다. 이렇게 모자가 달려있고요. 까매서 잘 안 보이죠? 팔 지퍼가 있어요. 지퍼 되게 귀엽죠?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모자가 있어. <laughs> 모자 있고요. 제 말하는 방송을 잘 안 올리고 계속 강아지 영상만 올려가지고 아, 못 올려. 잠시만요. 다 올리고 왔어요. 이렇게 끈 잡아당기는 것도 있고요. 모자. 네, 이렇게 옷 소개를 다 했는데요. 제가 아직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거 다. 이것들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더 사야죠.
지금이 11월, 일단은 11월 말이니까 제가 인형이 여기 써져 있긴 해요. MSD 미소라 스킨 미백 메이크업 추가했고요. 주량 하나 31만 5천원 메이크업까지. 근데 제가 이거 옷이 왔을 때 이거 여기 주문 내역서에 이거 인형도 있어가지고 인형도 왔나 해서 깜짝 놀랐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여기 밑에 기다리실 것 같아 제작 완료된 상품 먼저 발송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고 써져 있어가지고 아, 김새죠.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. 옷 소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나중에는 인형 후기 찍을 수 있으면 저도 찍을게요. 자작 택배라도. <laughs> 뜯었어도 일단 소개라도 올릴게요. 진짜 안녕.